자, 수능 완성 찍은 거 번호 불러드릴 거예요. 쭉 부를 테니까 잘 별치도록. 일 강에 일 번, 이 강에 일, 이, 삼, 사, 삼 강에 일, 삼, 사, 사 강에 삼, 사, 오 강에 도표인데 좀 특이한 게 있어서, 아, 이건 저기에서 끊었구나. 이런 거 다 여러분이 그 뭐지? 수작업 하시고 다 풀고 막 난리 쳐야 돼요. 쭉 넘어가서 팔 강. 팔 강에 Let's, Let's check it out 하고 일, 이, 삼, 사. 구 강에는 저번에 그 알려드렸죠? 저기서 해설에서. 십 강에 Let's check it out 일, 삼, 사. 십일 강에 check it out 일, 이, 삼, 사. 네. 좀 주, 엄청 중요한 지문은 해설하면서 더 찍어드릴게요. 좀 몇 가지 유력한 게 있는데. 십이 강에 check it out 일, 삼, 사. 십삼 강에 삼, 사. 십사 강에 check it out 이, 사. 십오 강에 check it out 일, 이, 사. 십육 강에 일, 이, 사. 뭐지? 십칠 강 아시죠? 뭐 얘기하는지. 자, 실전 모의고사 일 회. 듣기는 쫙 넘어가시고, 이거 듣기랑 듣기 뒤에 독해까지 쫙 연장해서 시간 재서 푸시면 더 좋겠어요. 빨리 풀어주세요. 잠시만요. 넘기느라고. 어, 뭐지? 이십일 번. 자, 실전 모의고사 첫 번째 일 회 첫 별은 이십일. 쭉 이제 기타 등등. 그 다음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장문인데 찍었어요. 실전 이 회. 비가 엄청 와요. 자, 십팔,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육, 이십구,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칠, 삼십팔, 사십일, 사십이. 실전 삼 회. 다음에 이십사, 이십오, 이십구, 삼십일, 삼십이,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 회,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이십구, 삼십. 넹, 얘는 없네요. 오 회. 듣기 쫙 지나가서 이십, 이십이, 이십삼, 삼십, 삼십이, 끝.